자, 우선 아까 말했지만 여기 fx, y는 영이고, 자, 요거의 그래프를 그리라고 했습니다. 우선은 위치가 바뀌어 있는지 보는데 xy, xy 위치는 안 바뀌었어. 위치는 그대로인데 부호가 바뀌었다. 부호가 지금 둘 다 빼기 빼기가 있어. 그럼 첫 번째, 우선 f 마이너스 x, 마이너스 y는 영. 이거는 원점 대칭이 원점 대칭. 원점 대칭인데 여기는 중, 중심밖에 없으니까 삼 오가 될 것이고, 원점 대칭이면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야. 그래서 중심이 처음에 삼 오에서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오가 된다. 자, 그 다음 두 번째는 요거 일 마이너스 x는 이거는 마이너스로 묶어버리면 x 빼기 일하고 똑같다. 요거는 마이너스 묶어버리면 y 빼기 이하고 똑같다. 그래서 요 마이너스 x가 요게 됐단 말은 x축으로 일만큼 이동한 거고, 요것이 요렇게 됐단 말은 y축으로 이만큼 이동을 한 거야. 그래서 이거를 x축으로 일만큼 이동하면 중심이 마이너스 이, y축으로 이만큼 이동하면 요거는 마이너스 삼이 된다. 그래서 중심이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인 일 번이 정답이다.